아가서 1장부터 4장까지, 그리고 시편 39편입니다. 아가서 1장부터 4장까지입니다. 아가서는 논란의 책입니다. 특히 우리가 솔로몬으로 그 저자를 알고 있습니다만 현대에서는 과연 이게 솔로몬의 저작인가라고 하는 의심도 하고 있고요. 특히나 노골적이고 관능적이고 또 직설적이고 아주 생생한 이미지로 성을 묘사하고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조차도 30세 이전에는 아가서를 읽지 말아라 라고 할 정도가 있습니다. 우리는 19금 이야기하는데 이대로 말하면 30금 정도 이렇게 되는 거죠. 또 우리의 어떤 문화나 정서나 감각과는 전혀 다른, 우리의 문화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표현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아가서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한자로 하게 되면 한자로 아가서를 우리가 번역했는데요. 원래 히브리 제목에서는 아름다운 노래, 노래 중에 노래, Song of Songs, 노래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노래다. 아가 그러면 우아하다 할 때 아자를 쓰는데요. 우아한 노래, 이렇게 그 이름을 번역할 수 있습니다. 해석할 수 있습니다. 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전통적으로 비유적, 알레고리적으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 남녀 간의 사랑으로 빗대어서 노래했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고요. 모형론적으로, 즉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이다, 이렇게도 아가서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장례식이라든지 결혼식에서도 이 아가를 노래했다고 하고요. 고대 연극의 대본에서부터 비롯된 것이다 라고 하는 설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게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로서 얼마나 아름답고 이거 얼마나 결혼과 남녀 간의 사랑이 성스러운 것인가, 그 이야기 자체로 아가서를 받아들이자라고 하는 그런 입장들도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여전히 아가서의 주제에 대한 논란이 계속 진행되는 중에 있습니다. 오늘 1장부터 4장까지 읽을 것인데요. 전반부, 그러니까 5장 1절까지가 전반부고 그 이후로 후반부로 나눌 수 있는데, 전반부에서는 화답 형식으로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의 찬가가 계속되고요. 후반에부터는 이별했다가 다시 회복한 두 남녀 간의 사랑이 회복되고 갈등이 극복되는 이런 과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함께 1장부터 4장까지를 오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가 제1장.
솔로몬의 아가라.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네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같이 되랴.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네 두 뺨은 땋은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꿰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에 나의 나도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 송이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아멘.
제2장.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돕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제3장.
내가 밤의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이스라엘 용사 중 60명이 둘러쌌는데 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밤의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각기 허리에 칼을 찼느니라. 솔로몬 왕이 레바논 나무로 자기의 가마를 만들었는데 그 기둥은 은이요 바닥은 금이요 자리는 자색 깔개라. 그 안에는 예루살렘 딸들의 사랑이 엮여져 있구나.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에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아멘.
제4장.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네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네 이는 목욕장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양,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네 입술은 홍색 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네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1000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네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서 꼴을 먹는 쌍태 어린 사슴 같구나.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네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눈으로 한 번 보는 것과 내 목의 구슬 한 꿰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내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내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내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벨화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홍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아멘.
제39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 형식으로 부르는 노래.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아멘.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대화가 교창 형식으로 서로 주고받는 노래 형식으로 계속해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솔로몬이 사랑했던 이 술람미 여인을 오늘 1장 5절과 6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 같구나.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 지기로 삼았습니다. 술람미 여인은 어쩌면 외모적으로는 그렇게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왕들의 이야기, 그러니까 열왕기 상에서 보는 솔로몬의 그 지극히 화려함과 그가 많은 후궁들을 거느리고 왕비를 거느리고 했던 그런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술람미 여인의 외적인 모습은 비록 검다, 게달의 장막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게달의 장막, 이 말은 광야에 거하던 에서의 후손 중에 광야에 거하던 사람들, 특히 이제 검은색 혹은 짙은 갈색으로 텐트를 만들고 살던 사람들을 말하는데요. 혹독한 사막의 환경을 잘 견딘 그와 같은 게달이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처럼 인내하고 또 어떤 그런 스스로 강인하고 인내하고 외적으로 어떤 강인한 그런 모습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외모뿐만 아니라 성품도 아주 강력하고 또 강인하고 또 외모도 거무스름하고 이런 모습이지만 어쩌면 그래서 더 솔로몬이 이 여인을 사랑한 것처럼 이렇게 보여지고 있죠. 그러니까 외적으로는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은 아니다. 그러나 그 내면에서 인내와 수고의 상징, 그리고 어떤 강인함, 이런 모습의 여인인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우리가 부름받았다라고 할 때는 마치 어쩌면 이 술람미 여인처럼 외적인 조건이나 자격이나 어떤 아름답고 어떤 그런 순결한 그런 모습이 아니라 어쩌면 이렇게 검게 그으르고 아름답지 못한 그런 모습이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지 않았습니까?
특별히 그래서 이 아가서의 사랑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오늘 나를 향해서 부르시는 노래, 나를 죄 있다 하지 않으시고 나를 외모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내 중심과 마음을 보시고 나를 그저 아낌없이 사랑해 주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의 노래일 뿐만 아니라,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고백해 드려야 할, 오늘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이 계속 대화하듯이 노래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하나님께 내 사랑의 고백을 해드려야 하는, 그래서 이 노래는 하나님이 나를 향한 노래이고 내가 하나님께 불러드려야 할 노래가 바로 이 아가서의 말씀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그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 게달의 장막처럼 비록 검고 그을고 아름답지 못하지만 나를 불러주시고 사랑해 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고 감사하고, 그래서 나도 하나님께 내 마음과 중심을 다해서 내 사랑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가서를 읽으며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지극하고 무한하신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비록 검으나 게달의 장막처럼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고 햇빛에 그을려 검게 탄 얼굴이지만 그런 조건도 부족하고 아무것도 주님께 내세울 것이 없는 그러한 부족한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솔로몬의 휘장처럼 아름다운 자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사하는 이 아가서를 읽으며 나를 그렇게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다시 감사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나를 불러주셨다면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을 향한 내 사랑의 고백으로, 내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사랑 고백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아니 평생 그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껏 주님을 높여드리고 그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무더위와 장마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건강이 혹 우리의 마음과 중심이 흐려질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이 계절에 우리를 더욱더 굳세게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건강한 교회 성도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어디에 가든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에 부족함 없도록 은혜 덧입혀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아가서에서 주신 말씀처럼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깊이